태양광충전 초음파 유해 동물 차단 퇴치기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상품 태양광충전 초음파 유해 동물 차단 퇴치기 판매합니다. 초음파 방식 태양광 유해동물 퇴치기, 각종 유해동물로부터의 보호. 무선 태양광 방식 초음차 동물 퇴치기, 각종 유해동물 접근으로부터 보호. 태양광 충전 방식의 동작 감지 센서로 작동. 제품 디테일입니다. 초음파 유해동물 퇴치기 설치 방법. 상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1대 39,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2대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태양광충전 초음파 유해 동물 차단 퇴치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1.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